답답한 주식시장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많은 투자자분들이 힘들어하시고, 투자 심리가 이제 인내심의 한계에 이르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지금 주식시장을 보게 되면요, 좋은 이야기는 하나도 없고 모든 것이 나쁘게만 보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주식시장에 보이고 있는 악재들요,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 악재들이 실질적인 악재도 분명 존재합니다만, 시장이 약세 국면이다 보니 분위기 속에서 만들어지는 악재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자, 오늘 증시 토크에서는 여러분들의 어떻게 보면 좀 아픈 부분을 콕 집으면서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그리고 미국의 긴축, 인플레이션, 이런 악재들 속에서 이거 안 보인, 좋은 소식이 안 보이는데 뭐가 좋은 게 있을까? 그 안에 예상 외에 중요한 답이 있습니다. 오늘 증시토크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힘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재들은 지겹도록 반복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거 거의 매일같이 반복되고 있죠. 그리고 요 이슈들 보게 되면 우리나라 시간 장중에 어떻습니까? 뭔가 회담이 긍정적으로 갈지도 몰라라는 분위기가 나타나고, 그 분위기가 유럽 증시에도 훈기를 줬다가 미국 증시 개장하고 미국 증시 막판에 이르면은 협상 결렬하면서 약세가 진행이 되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어요. 이거 참 답답합니다. 전쟁이라는 끔찍한 상황이 빨리 끝나야 될 텐데, 이거 앞이 안 보입니다. 여기에 미국의 긴축 가능성 3월 16일, 그러니까 내일 보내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17일 새벽에, 미국 시간으로는 16일이죠. 자, FOMC 회의 결과가 나오게 될 텐데, 금리 한 번 올리는 것은 기정사실화되어 있고, 5월 FOMC 회의에서 이게 금리 인상이 대폭 좀 세게 발생할 수 있다라는 분위기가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걱정스럽게 하는 이슈죠. 인플레이션 통제되지 않을 가능성이 계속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걱정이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모든 것이 악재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식시장이 이렇게 화끈하게 한 번씩 이렇게 통 쳐주기라도 하면 다행일 텐데, 그러지 않고 전저점을 깰 것처럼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 자, 어떤 제로가 나온다 하더라도 증시를 강하게 치고 가지 못하는 이런 좀 아쉬운 상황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부분이 악재로 보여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이 부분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 아니 얼마 전까지도 아니에요. 며칠 전까지 유가 급등으로 인해서 뭐 배럴당 130달러 넘어가고 하지 않았습니까? 와, 이건 진짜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다, 뭐 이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자, 오늘 <laughs> 국제유가가 100달러 미만으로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 뭔가 좀 의아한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저 상황 어찌 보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을 줄여줄 수 있는 호재성 재료일 수 있어요. 하지만 아마 시장 참여자들은 그러한 어떤 긍정적인 부분보다는 좀 나쁜 부분을 보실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유가가 이렇게 떨어지면 이거 미래 세계 경제 이거 뭐 안 좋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빠지는 거다. 빠지는 것은 나쁜 것이다. 그렇게 시장 분위기는 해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즉, 지금 투자 심리 속에서는 모든 것이 다 나쁜 것으로 보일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이런 위축된 심리 상태에서는 나쁜 이야기만 계속 귀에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 인간의 본능 중에 하나는요, 나쁜 이야기 이런 거 이제 귀에 잘 들어와요. 특히나 분위기가 좀 흉흉할 때는 더더욱 부정적인 이야기가 귀에 들어오게 되죠. 자, 우리가 사람들과의 삶 속에서 뒷담화를 할 때 <laughs> 보면은 꼭 나쁜 이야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것처럼 나쁜 이야기들이 지금 귀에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누군가가 과거 2008년 금융위기 때처럼 주가지수 500포인트 갈지 몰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요게 작년 이맘때 같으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넘어가겠지만 지금 분위기에서는 아마 혹 가실 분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오히려 투자 심리가 동요되거나 아니면 공감을 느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렇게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이들에 대해서 추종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지금 분위기에서는 더더욱 추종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생각하는 체감지수, 느낌적인 느낌으로 떠올리는 주가지수와 현실 속 증시에는 큰 괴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직관적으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 현재 주가지수 어떤 느낌입니까? 아마 지금 대폭락장을 경험한 듯한 심각한 하락이 있다라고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데요, 실제 현실을 보게 되면 그렇게까지는 심각하지 않습니다. 자, 1월 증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있어요. 예, 1월 증시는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2월 증시 그리고 3월 현재까지 증시 보면은 생각보다는 견조합니다. 예, 생각보다는 견조해요. 그렇게 아주 심각하게 빠진 것은 아닙니다만 투자 심리는 워낙 부정적인 부분에 지금 빠져 있다 보니 나쁜 것만 보고 나쁜 것만 보고 하다 보니까 지금 시장이 반토막 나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시장 심리가 만들어지고 있느냐, 그 이유를 생각해 보게 되면요, 저는 이런 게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2010년대를 거치면서요, 성장주가 화려한 랠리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2020년 코로나 쇼크 이후 잠시 소강 국면으로 갈 줄 알았는데 2020년 코로나 사태 이후 어떻게 됐어요? 작년 초까지 엄청난 한 번 더 쏟아내는 그러한 랠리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이 과정에서 미국에서는 나스닥 지수뿐만 아니고 ARKK와 같은 ETF, TQQQ와 같은 나스닥 레버리지 ETF가 폭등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났죠. 자, 그런데 이런 과정에서 국내 성장주들도 화려한 랠리가 있었고, 이렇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성장주에 많이 투자하셨습니다. 성장주, 성장주에 많이 투자하셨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의 자금이 고평가된 종목들에 많이 쏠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종목들이 최근에 많이 빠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요, 지금 미국 증시에서 ARKK 같은 경우 작년 초 이후부터 해서 주가가 심각하게 빠졌죠. 나스닥 지수도 올해 들어서 낙폭이 꽤 심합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해서 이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물극필반. 모든 것은 극에 이르면 반대 상황으로 돌아서게 되는데, 자, 작년 초까지 성장주의 화려한 랠리가 있었지만 그 이후부터 해서는 소외됐던 조금 고리타분한 이러한 종목들이 슬금슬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분위기가 최근에 어떤 결과로 나타났냐 하면은 버크셔 해서웨이는 신고점을 경신하고 있는데 성장주의 대표 지수인 나스닥 지수는 급락, 그리고 나스닥 지수보다도 더 성장주들을 많이 품고 있던 ARKK 같은 경우 아주 심각하게 빠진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증시가 조금 더 지지부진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뭐랄까 체감 지수보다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양호한 증시 상황을 경험하고자 한다면, 반대로 실제 증시보다 어떻게 보면 좀 더 양호한 투자 심리를 만들고자 한다면, 고평가된 주식보다는 시장에서 소외되었던 종목들을 투자하신다면 오히려 차분하게 투자 이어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에 저평가된 가치 투자하신 분들, 요즘 훈훈하다라는 이야기 간간히 들리고 있습니다. 간간히 들리고 있다라는 얘기는 그렇게 많은 비중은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이 최근에 수익률이 짭짤하게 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점을 생각하시면서 부정적인 그러한 심리를 이기는 방법은 바로 저기 있다. 자산 배분 전략 분산 투자뿐만 아니고 가치주로의 투자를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되지 않겠느냐. 이 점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한 가지 공지 안내 드립니다. 106차, 2013년 6월부터 시작해서 매달 시작한 정기 세미나가 106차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3월 25일 저녁 7시에서 9시에 진행이 되는데요. 정기 세미나에서는요, 그 증시토크 매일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그런 내용 말고, 정말 다루지 않는 비밀 내용을 많이 다루고 주제로 잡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우측 하단에 미국 증시의 PBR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clears throat> 제가 작년 이거 11월 정기 세미나 때 다룬 건데, 미국 증시가 99년 IT 버블 수준으로 너무 버블권역에 들어가 있다라는 점을 설명드리면서 조심조심 해야 된다. 물극필반이라는 용어를 <laughs> 저 때도 썼고 조금 전에도 썼죠. 정기 세미나에서는 이렇게 증시토크에서 다루지 않는 중요한 이야기를 먼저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106차 정기 세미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번 달은 홀수달이기 때문에 시크릿 줌 세미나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 시크릿 줌 세미나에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회원 전용으로 해서 저희 프로젝트에 참여하신 분들께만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린데요. 간단한 방법, 댓글 최상단과 영상 본문에 있는 제 네이버 카페 공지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그 내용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확인하시고 3월 25일 전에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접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기원 드리면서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부탁드려요.